고무찰흙 같아 보이겠지만 이거는 콩고기입니다. 무려 수제 콩고기죠. 자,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이 많이 드시고 있는 그 브랜드의 제품들을 한번 쭉 만들어 보려고 잔뜩 사왔어요. 그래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합시다. 처음에는 지파이라고 하는 녀석인데 대만식 닭튀김이에요. 그냥 닭을 넓게 펼쳐가지고 튀긴 녀석이죠. 뜯어보니까 결대로 쭉쭉쭉쭉 찢어졌습니다. 닭 가슴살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요 녀석 한번 튀겨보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는 기본 버거죠. 이 회사의 가장 기본 버거인 데리버거. 안에 데리야끼 소스가 들어가가지고 데리버거인지 회사 이름을 따가지고 데리버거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안에 달콤한 맛이 들어있는 소스는 들어있습니다. 요 녀석을 얼마나 잘 따라하는지가 중요한 그런 버거 같네요. 자, 그 다음은 최근에 나온 폴더버거입니다. 반으로 접어가지고 나온 이것저것 잔뜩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다른 방식으로 한번 변경해 볼까 해요. 그리고 예전에 나왔던 식물성 고기 패티가 들어가 있는 미라클 버거. 노란색 부분이 새우 패티 같은 건 줄 알았는데 그냥 양파 튀김이더라고요. 과연 어떤 맛일지 먹어봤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안에 있던 저 콩고기 부분이 굉장히 퀄리티가 좋았습니다. 예전에 먹었을 때는 이걸 왜 먹나 했는데 제가 이 다음에 먹었던 대부분의 콩고기들이 별로였다는 얘기일 거예요. 그럼 오늘은 이제 저만의 콩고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준비해 줄 거는 먹으면 머리카락이 많이 난다는 속설로 알려져 있는 검은 콩입니다. 사실은 아무 효과도 없으니까 별로 믿지 마세요, 여러분. 검은 콩을 먹어서 머리가 났다면 검은 콩 재배하시는 분들은 아마 떼돈을 벌었을 겁니다. 자, 이제 이 녀석을 불려줘야 되는데 보통은 물에다가 24시간을 담궈두잖아요. 근데 저는 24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쓸 방법은 뭐냐면은 콩을 물에다가 넣고 5분 정도 끓여준 다음에 뚜껑을 덮고 1시간을 방치해 두는 겁니다. 그 1시간 동안 다른 일을 할 수 있죠. 그리고 23시간이나 아낄 수가 있다고요. 지금 만드는 거는 지파이의 양념입니다. 여기 들어갈 거는 오양분인데요. 제가 오늘 알아본 지파이는 중국분이 운영하는 유튜브에서 찾아본 레시피입니다. 이게 정통 중국 방식인지는 몰라도 결과는 그렇게 좋지 못했어요. 닭 가슴살을 구해와가지고 사정없이 토로의 망치로 빻아줬습니다. 저 과정을 거쳐야 납작해지기도 하고 실제로 두들기면은 부드러워지기도 하니까요. 그리고 상처를 낸 상태에서 저렇게 양념에 넣어주시면 훨씬 빨리 마리네이드가 되기도 해요. 자, 이제 빵을 만들어야겠죠. 햄버거 빵은 안 만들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 번 만들었으니까요. 대신에 오늘 만들 거는 폴더버거용 빵이에요. 발효를 거의 하지 않는 flatbread 방식으로 만들 겁니다. 그래서 반죽을 다 섞어준 다음에 이제 치대기 작업을 해줘야 돼요. 어느 정도 반죽이 뭉쳐지기 시작하면은 5분 정도 발효를 시키겠습니다. 거의 발효 시간이 없기 때문에 다른 일반 빵처럼 뭐 1시간, 2시간 이렇게 발효를 안 해줘도 돼요. 그리고 5분 있다가 와서 이 녀석을 마구 괴롭혀줍니다. 어떻게 괴롭혀주냐? 일단 볼에서 꺼낸 다음에 잡아서 던져주는 작업을 계속 하는 거죠. 잡아서 던지고 다시 잡아서 던지고 다시 잡아서 감아서 던지고 다시 잡아서 감아서 던지고 하면은 반죽 자체가 굉장히 열받아가지고 텐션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쫄깃쫄깃해지는 거죠. 반죽을 열받게 하면 어떻게 되느냐? 귀퉁이를 찢어가지고 쭉 늘려봤을 때 쭉쭉 늘어납니다. 열받은 상태의 반죽 살짝 쉬게 해줍시다. 자, 이 상태로 또 5분이 있다가 오면은 반죽이 화가 조금 풀려가지고 평온해져 있어요. 이제 이 녀석으로 빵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떤 빵을 만드느냐? 일단은 반죽을 반 정도로 나눠가지고 납작하게 눌러주도록 합시다.
바로 후라이팬 같은 데에다가 구워주는 식으로 빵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무늬가 나도록 그릴 후라이팬에다가 구워줬습니다. 자, 이제 빵을 만들었으니까 패티를 만들어야겠죠. 다진 쇠고기만 잔뜩 넣고 소금하고 이것저것 간을 하겠습니다. 마늘하고 양파가루 정도만 넣어주고, 여기서 핵심은 집어 던져가지고 찰지게 만들어줘야 나중에 부스러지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는 햄버거 틀을 이용해가지고 꾹꾹 눌러줘서 햄버거를 만들어주면 돼요. 근데 보시다시피 패티가 너무 두껍습니다. 제가 지금 만드는 건 롯데리아이기 때문에 이러면은 재현율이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반으로 나눠가지고 조금 더 얄쌍하고 납작하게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패티 3개를 준비를 해두고요. 나머지 패티 하나는 뭘로 만드느냐, 아까 불려뒀던 콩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작업을 하는 동안 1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콩은 충분히 불려진 상태예요. 한번 사이즈를 비교해 보도록 할까요? 왼쪽이 불린 상태예요. 거의 두세 배 정도 커진 걸 보실 수 있고요. 요걸 다 넣고 갈아줄 겁니다. 콩고기를 만들 때는 콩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잡다한 야채들도 같이 들어가요. 양파라든지 버섯이라든지 비트라든지, 특히 비트 같은 거는 색깔을 빨갛게 만들어줘가지고 정말 고기처럼 만들어주는 색깔을 주기도 하죠. 이렇게 해서 갈아버리면 됩니다. 근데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건 푸드 프로세서이기 때문에 곱게 갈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조금 더 파워가 센 녀석을 가져왔습니다. 주스처럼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이죠. 전부 다 때려놓고 갈면은 이런 식으로 핑크핑크한 쉐이크가 완성이 됩니다. 여기서 끝나는 거냐? 아니죠. 더 필요한 게 있습니다. 활성 밀글루텐이라고 해가지고 밀가루를 반죽을 친 다음에 우리가 손으로 막 누르면서 치대잖아요. 그 과정에서 생성되는 끈적끈적하게 만들어주는 단백질입니다. 이 글루텐을 넣고 쳐주면은 찰진 반죽이 되죠. 보시다시피 Play-Doh 같은 형태가 되지만 요걸로 형태를 잡아주는 겁니다. 근데 저는 저기서 눈치를 챘어야 됐어요. 글루텐을 너무 많이 넣었다는 걸요. 진짜로 Play-Doh처럼 보이기 시작했다는 말이에요. 가까이서 보니까 고기와 콩고기의 차이가 거의 느껴지지 않죠? 라는 거는 헛소리입니다. 누가 봐도 콩고기처럼 생겼어요. 이제 패티를 다 만들었으니까 또 다른 빵을 만들 겁니다. 근데 이제는 빵을 밥으로 만들 거예요. 이 뭔 소리냐? 이거 라이스버거를 만들 거기 때문이죠. 채소를 일단 한번 볶아준 다음에 밥을 넣어주고 나머지 재료들을 다 넣어가지고 참기름과 맛소금 가지고 대충 볶음밥 비슷한 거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왜 중국집에 시키면은 가끔 오는 그 기름에 비빔밥 같은 거 있잖아요. 그 녀석을 만들어 준 다음에 바삭바삭하게 누룽지 같은 식감을 주기 위해 굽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제 고기를 구울 차례입니다. 이거는 그냥 일반적인 패티들이고요. 맨 마지막에 얹는 게 이제 Play-Doh로 만든 콩고기인데요. 과연 어떻게 구워질까? 여기서 문제점이 하나 생겼어요. 고기는 구워지면은 색깔이 바뀌잖아요. 마이야르 과정을 통해서 고기가 익어가는 과정을 알 수가 있는데 콩고기는 원래부터 반죽이 시뻘겋고 열을 가해도 애가 색깔을 변할 생각을 안 해요. 그래서 언제 익는지를 알아내는 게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이 안에 들어간 콩이라던가 양파라던가 버섯이라던가 이런 애들을 다 생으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뭐 좀 덜 익어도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약간 안일하게 굽는 장면이고요. 그 다음에 준비해 줄 거는 밀가루와 계란 빵가루입니다. 요걸 보시면 이제 요리 좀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뭔가를 튀길 거구나. 맞아요. 아까 보시면 양파링이 하나 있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양파링을 만들 겁니다. 사실 그 미라클버거라는 게 비건용이라 가지고 계란이나 치즈 같은 게 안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런데 저는 이제 뭐 계란을 쓰기 시작했으니까 그냥 치즈도 다 쓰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게 이 양파 사이사이에 치즈를 넣어가지고 치즈 양파링을 만들어주는 거죠. 밀가루, 계란, 빵가루 순서로 묻혀가지고 튀겨주도록 할 것입니다. 이 녀석은 아무래도 안에 치즈가 있다 보니까 냉동을 시키는 게 튀길 때 조금 편해서 살짝 얼려두고요. 그 사이에 이제 지파이 반죽을 또 만들 거예요. 고구마 전분과 쌀가루와 감자 전분을 사용하고요. 기름에 튀기는 겁니다. 근데 요거 아까 알려드렸지만 중국 유튜버를 참고를 했다고 했는데 저 안에 들어간 쌀가루, 고구마 전분, 감자 전분으로는 오래 튀겨도 노란 색깔이 안 나와요. 근데 우리가 처음에 봤던 그 지파이는 완전 노란색이고 대만을 직접 가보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대만 지파이도 황금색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뭔가 잘못된 레시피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가지고 슬프긴 했지만 그래도 튀긴 닭이니까 뭐 맛있겠지라는 생각으로 그냥 넘어갔습니다. 다시 반죽을 만들기에는 너무 귀찮았기 때문이죠. 살짝 얼려두었던 양파링을 가져와가지고 튀겼습니다. 근데 얼렸음에도 불구하고 치즈가 튀어나오기 시작을 해가지고 황급하게 꺼내는 장면이고요. 자, 이제 모든 것들을 다 튀겼으니까 본격적으로 햄버거를 합체를 해야 됩니다. 남은 재료들은 조연들밖에 없어요. 첫 번째 조연은 양파입니다. 그리고 거의 모든 햄버거에 다 들어가는 마요네즈와 피클입니다. 그 다음에는 양상추를 준비해 주시고요. 가장 중요한 데리야끼 소스입니다. 원래 제가 알기로는 이 회사의 제품이 가장 근접한 맛을 가진 데리야끼였는데 이걸 못 구했어요. 배송시간이 꽤 오래 걸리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슬라이스 치즈를 준비해 줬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보조 출연진도 다 완성이 됐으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가장 바닥에다가 데리야끼 소스를 깔아주고 패티를 넣어준 다음에, 패티가 왜 이렇게 부풀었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게 활성 밀 글루텐이 익으면서 부풀어 오르는 성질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나머지 토핑들을 다 넣어준 다음에 햄버거를 만들어줬습니다. 멋있죠? 근데 누가 봐도 이건 롯데리아 버거처럼 생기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너무 높기 때문이죠. 다음으로 만들어 볼 거는 데리버거. 데리야끼 소스와 패티, 양파, 양상추, 그리고 마요네즈만 들어가는 아주 간단한 버거입니다. 제가 가장 오랫동안 기억하고 있는 맛이기도 해요. 왜냐하면은 저는 지방에서 자랐기 때문에 중학교 3학년이 될 때까지 롯데리아 외의 햄버거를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참 슬픈 어린 시절이었네요. 자, 그리고 폴더버거를 만들어 봅시다. 원래는 여기에 다진 고기 같은 것들이 들어가는데 저는 그냥 패티를 한번 잘라가지고 먹어보면 어떤 차이가 있을지 궁금해서 만들어 보기로 했어요. 안에 치즈를 녹여야 되니까 넣어주시고 양파와 피망을 넣어준 다음에 반으로 접어서 치즈를 녹이기 위해서 전자레인지에 살짝 데폈습니다. 전자레인지가 돌아가고 있는 사이에 라이스버거까지 만들어 보기로 하죠. 라이스버거 안에 불고기 소스, 패티, 양파와 피클, 양상추 이렇게 넣어줘가지고 마무리했습니다. 사실 저는 오리지널 라이스버거를 한 번도 체험을 해보지 못해가지고 이게 밸런스가 맞는지는 몰라요. 그래도 신맛과 단맛과 짠맛을 적절히 조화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쭉쭉쭉쭉 진열을 해주고 색깔이 뭔가 미심쩍게 난 지파이도 준비를 해주고 괜히 밸런스를 맞추려고 하나 남은 양파링까지 가져와 봤습니다. 자, 이제 미라클버거를 한번 잘라볼 건데 사실 이거 미라클버거라고 하면 안 돼요. 고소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승라클버거 정도라고 하고요. 잘라보시면 아시겠지만 무슨 빵 안에 빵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죠. 제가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활성 밀글루텐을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더 이상 고기가 아니라 빵처럼 변해버린 그런 장면입니다. 뭐 양파링은 그냥 양파링 맛이고 데리버거도 데리버거 맛입니다. 근데 이 데리버거는 문제가 하나 있는데 빵이 너무 두꺼워요. 그래가지고 저 고기의 맛이 하나도 느껴지지가 않았습니다. 그냥 빵맛만 잔뜩 느껴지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잘라볼 거는 폴더버거죠. 이건 사실 폴더버거도 아니에요. 그냥 햄버거 빵을 그대로 쓰는 것과 무슨 차이가 있는지를 느껴보기 위해서 만들어 봤는데 이건 괜찮았습니다. 밸런스도 괜찮고 맛도 좋았고요. 마지막으로 라이스버거를 가져왔는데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라이스버거의 오리지널 버전을 못 먹어봤어요. 그런데 이거를 한입 베어 물고 든 생각은 오리지널 버거를 사 먹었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빵과는 달리 또 독특한 맛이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가지 버거를 만들어 보면서 콩고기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제가 이걸 만들면서 느낀 거는 지금 시중에 나오고 있는 콩고기들이 굉장히 발전했다라는 것과 나는 콩고기를 만들어서 팔면은 쫄딱 망하겠다라는 거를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흥미로운 레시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요.